다음은 A와 B가 반응하여 C를 생성하는 반응식입니다. 자, 표는 M몰의 A가 들어있는 용기에 B를 넣어 반응을 완결시켰을 때 반응 후 남아있는, 반응 후 남아있는 반응물에 대한 생성물의 몰비를 넣어준 B의 양에 따라 나타낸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전체 반응식을 적어보면 A가 A몰 반응하고요. 플러스 B가 있는데 두 개의 C가 이렇게 반응할 겁니다. 자, 근데 A, B가 증가하니까 전체 값도 즉 증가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생성물의 B의 양이, 생성물의 양이 늘었단 말이죠. 같이. 따라서 첫 번째 A를 이 몰 반응시켰을 때는 A가 다 반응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다 반응했습니까? 반응 전에 A를, A가 N몰 있었습니다. 얘가 이 몰 있었는데 반응을 시켰습니다. 그럼 얘는 이 몰이 다 반응했고 얘는 이 에이 몰이 반응했겠죠. 얘는 사 몰이 생겼을 겁니다. 사 몰이. 자, 그래서 반응식을 적어보면 반응 후에 얘는 엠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될 거고 영이 될 거고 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응물 분의 생성물의 양을 구해보면, 자, 반응물, 반응 후에 남아있는 반응물 엠 마이너스 이 에이 분의 사는 한 값이 사가 되겠습니다. 날리니까 엠 마이너스 이 에이는 이거는 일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에서 자, A를 이제 어, B를 삼 몰 반응시켰을 때 A가 A몰 있습니다. 플러스 B가 있는데 이씨가 되겠습니다. 반응 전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에 N몰 있고 B가 삼 몰 있습니다. 자, 반응을 B가 다 반응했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자, 이거 삼 몰 반응하면 이거는 삼 에이 몰 반응할 겁니다. 그럼 얘는 육 몰이 생길 겁니다. 그럼 반응 후에 적어보면 얘는 엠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되고 얘는 영이 되고 얘는 육이 될 겁니다. 전체 식을 적어보면 엠 마이너스 삼 에이 분의 육은 육이 되겠죠. 자, 약분하니까 엠 마이너스 삼 에이는 일이 되니까 어, 일 번식하고 맞지 않습니다. 그죠? 일 번식에서는 처음 식에는 엠 마이너스 이 에이는 일이었는데 엠 마이너스 삼 에이가 일입니다. 틀린 값이죠. 네, 틀린 값이 납니다.
자, 따라서 두 번째 반응에서는 A가 다 반응하게 된 겁니다. 그죠? 자, 따라서 A가 A몰 있습니다. B가 반응해서 두 개의 C가 생깁니다. 자, 반응 전에 얘가 M몰 있었고 얘가 삼 몰 있었습니다. 반응을 시켜보면 얘는 M몰 반응합니다. 얘는 A분의 M몰 반응하겠죠. 얘는 A분의 그다음에 이엠몰 생길 겁니다. 자, 그래서 반응 후에 얘는 없고요. 얘는 삼 마이너스 A분의 M몰이 된 겁니다. 얘는 A분의 이엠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반응물 해보겠습니다. 삼 마이너스 A분의 M, A분의 이엠이 이렇게 됩니다. 요게 육이 되겠죠. 그러면 넘겨서 정리하니까 이게 약분하니까 이게 삼이 됩니다. 자, 그러면 A분의 M은 구 마이너스 A분의 삼엠이 이렇게 나옵니다. 넘겨서 정리하니까 A분의 사엠은 뭐가 됩니까? 구가 됩니다. 따라서 사엠은 구가 되겠죠. 구에이. 그래서 M은, M은 사분의 구에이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사분의 구에이 요 값을 자, 첫 번째 있는 요 식에다 대입합니다. 요 식을 일 번식이라고 놓을까요? 자, 그러면 대입하면 M이 사분의 구에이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에이 하니까 사분의 구에이 마이너스 팔에이 하면 사분의 A가 되겠죠. A는 요게 일이 됩니다. 따라서 A equal 일이 되겠습니다. A equal 어, 사가 되겠습니다. 자, A equal 사를 저 첫 번째 식에 대입합니다. 자, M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가 되겠죠. 는 일이 되니까 M은 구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맞죠? 자, 요 값을 이제 대입을 하겠습니다. 원래식에. 자, 그래서 네 개의 A가 반응해서 플러스 B와 반응하면 두 개의 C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M이 구가 되겠습니다. 그죠? M이 구가 되는데 얘는 어, 사 점 구 몰을 반응시키겠습니다. 사 점 오 몰을 반응시키는 거죠. 사 점 오 몰을 이렇게 반응시킵니다. 그러면 반응하는 양은 사 대 일로 반응하죠. 자, 사 대 일로 반응할 건데, 사 대 일로 반응할 건데 구 몰이 다 반응하면 반응하는 양은 X가 되겠습니다. 그럼 내양은 하니까 X는 사분의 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얘는 구 몰이 다 반응합니다. 얘는 사분의 구 몰이 반응하는 거죠. 이거는 이분의 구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얼마가 생깁니까? 사분의 십팔 몰이 생기겠네요. 자, 그럼 반응 후에 얘는 영이 되고요. 이거 빼니까 이거 사분의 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건 사분의 십팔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식을 해보면, 자, 반응 후에 남아있는 반응물의 양 사분의 구가 됩니다. 얘는 사분의 십팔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약분이 됩니다. 사, 사 약분되고 이렇게 약분되니까 그 값이 전체 값이 이가 됩니다. 따라서 X값은 이가 되겠습니다. M값은 구가 되고요. X값은 이가 되겠네요. 따라서 둘을 곱하니까 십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팔 번 답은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